나미슐랭 가이드 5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다이어트에 좋은 샐러드 파스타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사실 제가 요즘 운동을 좀 하거든요. 좀 몸 좋아지지 않았어요? 좀 약간 이렇게 막 불지 않았어?
아니요.
아니라고요?
어림도 없다. 아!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음식은요, 두 가지 파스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또 이제 저희가 갈 곳이 카페와 레스토랑을 겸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음료 시그니처 메뉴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와, 양이 엄청난데요? 아, 근데 좀 아쉽다. 원래는 여기 고목에 보면 야외 테이블이 있거든요. 거기서 먹으면 진짜 여름에 시원하고 좋은데. 근데 오늘 비가 왔어. 이제 모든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거는 남이섬에서 브랜드 맥주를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판매하고 있는 건데, 이게 바로 깡타비어라는 맥주예요. 깡타비어는 사실 저랑도 좀 이제 인연이 있었던 게, 이 깡타비어 홍보 영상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나미프로덕션에 있는 깡타비어 영상 찾아보시면 나미프로덕션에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이제 해산물들이 들어간 감바스 and 파스타예요. 사실 이제 파스타의 기원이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이탈리아에서 기원전 1세기부터 라자냐를 먹었다는 기록이 있대요. 근데 그 기록보다도 파스타에 대한 기록이 오래됐다고 하니까 사실 파스타는 굉장히 오래된 음식인 거죠. 근데 이제 이탈리아는 아무래도 이제 바다가 많기 때문에 해산물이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넣어서 만들었던 게 바로 이제 감바스 and 파스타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그라시아스 하는 느낌이 딱 보이는 그런 음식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린 샐러드 파스타예요. 그린 샐러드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파스타와 샐러드가 같이 섞였다고 보면 되는데, 사실 샐러드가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음식이잖아요. 저는 면 요리도 좋아하고 샐러드도 좋아하는데 다이어트까지 해야 되거든요. 이 그린 샐러드 파스타가 사실은 굉장히 궁금했어요. 수박 에이드예요. 사실 이제 여름하면 수박이 생각나는 계절이고, 그 수박 에이드가 있다는 건 전 처음 알았거든요. 수박 에이드는 어떤 맛일지, 사실 수박을 에이드로 만들면 어떤 맛일지 좀 상상이 잘 안 가서. 그리고 이제 이 고목이 좀 특이한 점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는 애견을 동반해서 올 수 있는 카페 and 레스토랑이라는 점이에요. 이제 슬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파스타가 샐러드를 만나면서 다 잡아줘, 다. 그러니까 신선함과 풍미가 같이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나 이거 너무 좋아. 안 되겠어. 어차피 내가 다 먹을 거니까 나 그릇째로 먹을래.
추노가.
추노?
추노에 나오는 거지 같아.
진짜 너무한다. 거지라뇨. 수박에이드예요. 수박에이드. 이거 약간 어렸을 때 그 수박바 알죠? 수박바. 수박바에서 약간 단맛, 빨간 부분에 단맛이 좀 나는 느낌? 약간 그런 맛이네. 감바스 파스타입니다. 사실 이탈리아의 본연의 느낌을 거의 살린 비주얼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탈리아어로 è buono. 내가 맥주 먹어서 좋은 게 아니라 진짜 좋아. <laughs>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오늘은 내가 이거는 약간 내 인생 요리야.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왜 그래?
<laughs> 이 깡타비어 같은 경우에 조금 씁쓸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오일리한, 지금 어떻게 보면 파스타 중에서 이 두 가지 파스타 중에서 좀 오일리할 수 있잖아요, 감바스 파스타는. 근데 그 맛을 정확히 잡아줘. 나는 진짜 추천이야. 그린 샐러드는 무조건 수박에이드랑 먹어야 되고 감바스는 무조건 깡타비어야. 궁합이 너무 잘 맞네. 이 집 파스타 잘하네. 아이.
아, 맞다. 나 다이어트 중이었어.